지난 시간에는 주택 구매하기 전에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렸어요. 아직 영상 시청 전이면 오른쪽 상단을 클릭하셔서 먼저 영상을 시청하세요. 오늘은 마음에 드는 주택을 찾았다면 구매 전 오퍼를 하는 방법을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오퍼를 넣을 때 꼭 서류를 통한 오퍼를 넣으세요. 가능하면 구두 계약은 피하세요. 오퍼 서류에는 다음과 같은 항목들이 포함됩니다. 당신의 이름과 주소, 그리고 판매자의 주소, 당신이 제시한 구매 가격과 부동산 주소, 보증금, 대출자 내역과 같은 금융정보 또는 현금을 지불하는 경우, 결제 날짜, 포함된 기기들, 매매 조건, 추가 계약 조항. 계약 조항을 유리하게 사용하세요. 추가 계약 조항을 포함시키는 것은 구매 과정에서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여러분이 부동산에 대한 추가적인 항목을 완료할 수 있도록 해주고 판매업자가 결제 전에 어떤 문제라도 해결할 수 있도록 계약하는 내용을 서류에 작성하세요. 예를 들어서 목재 해충으로 인한 활동이나 구조적 손상이 없는지 확인하기 위한 해충 검사, 전기, 배관 및 가스에 대한 양호한 작업 순서 조항, 주거지가 구조적으로 안전한지 확인하기 위한 건물 점검, 수영장 같은 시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등등을 서류에 꼭 추가하세요. 오퍼 가격 결정. 판매자가 자신의 부동산을 특정 가격에 광고한다고 해서 반드시 그 금액을 지불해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이 정확한 가격을 지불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해당 지역에서 유사한 부동산이 얼마나 많이 팔렸는지 직접 조사하기를 권장합니다. 홈 오픈에 참석하고 지역 부동산 중개인과 대화하고 부동산 웹사이트에서 판매 정보를 확인해서 시세보다 비싸게 사는 실수를 피하세요. 부동산에게 집주인이 이 집을 파는 이유를 물어보세요. 예를 들어서 집주인이 이 집을 투자용으로 판매를 한다면 빠른 시간에 판매를 할 것이고 이 집을 팔고 다른 주거용 집을 구매한다면 이 집주인은 다른 집을 구매하기 전까지 이 집을 팔지 않으니 여러분이 집을 구매하기까지 기다려야 할지도 몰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물어볼 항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 부동산이 시중에 유통된 지 얼마나 되었는지, 다른 사람이 공식적인 오퍼를 접수된 적이 있는지, 매도자가 부동산을 소유한 지 얼마나 되었는지, 다음으로는 settlement agent를 찾아야 합니다. 판매 거래를 마무리 짓기 위해서는
Conveyancer.
라고 불리는 결제 대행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일을 대행해 줍니다. 소유권 증명서에 대한 소유권 세부사항을 이전하기 위한 문서 보관, 주택의 세금, 소유권 및 구역 지정에 대해 필요한 문의가 있을 경우, 결제 전 계약상의 특별한 조건이 충족되었는지 확인해 줍니다.
Settlement agency를 찾을 때 업계에서 좋은 리뷰를 받고 있거나 지인의 추천 또는 여러 업체에서 견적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이 견적이 모든 비용과 수수료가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오늘은 주택구매 오퍼를 내기 전 확인해야 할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택 구매 시 필요한 전문가의 종류와 용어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시청하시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